일 년에 한 번 벌초하러 갔는데 형제들이 오십 대들이고 조카들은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잡초와 칡넝쿨이 묘를 다 덮었습니다. 다음 세대까지 벌초와 성묘하는 걸 바라는 것은 무리일까요? 누구의 잘못이기에 앞서 시대가 바뀐 것일까요? 명당자리라고 해서 묘를 이전했는데 산길이 없어 관리가 힘듭니다. 이곳은 공동으로 관리를 해준 묘원입니다. 갈수록 벌초하고 성묘한 것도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화장을 하고 납골당으로 가는 게 좋을까요? 한국의 성묘 문화를 계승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